안녕하세요. 저는 진스에서 팀장 및 웹 backend를 담당하고 있는 김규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스의 웹파트 부분을 맡은 오경택입니다. 저는 진스의 초기 화면에 나오는 역할과 기술 설명을 하는 스크롤 부분과 infinite scroll을 사용하여 데이터를 화면에 보이는 부분, 댓글과 대댓글 기능, 서버의 예외 처리와 AWS를 사용하여 서버 구축을 담당하여 구현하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진스에서 웹 frontend 파트를 맡은 윤성일입니다. 진스의 페이지들을 Sass를 활용해서 publishing했으며 JavaScript를 활용한 사진 슬라이드 쇼 기능과 다중 파일 업로드가 가능한 글 작성과 수정의 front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스에서 앱을 담당한 최찬호입니다. 저는 주로 앱 frontend를 담당하였고 Kotlin을 사용해서 구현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스 안드로이드 개발자 박찬영입니다. 저는 홈, 글쓰기, 글 상세 보기, my page 등 UI와 Retrofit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API 연동을 담당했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디자인 패턴인 MVP를 적용시켜서 만들었습니다. 진스 앱은 진스를 사용하기 쉬운 UI와 custom 카메라를 만들어 사용자의 편의를 생각하며 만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스에서 추천 알고리즘을 개발한 김희진입니다. 진스의 추천 알고리즘은 1시간마다 진스 DB의 데이터를 pandas를 통해 분석해 알고리즘에 적합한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하여 진스에 접속한 고객을 위해 플라스크를 사용한 Python 서버에서 해당 고객의 취향과 비슷한 유저를 추천하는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저희 진스는 패션 커뮤니티 사이트입니다. 진스를 만들게 된 계기는 전역을 하고 나서 꾸미고 싶었습니다. 근데 옷장을 여니 입을 옷도 없고 무슨 옷을 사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사람들을 위해 패션에 도움이 되는 서비스를 만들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루핀, 셀렉티브 같은 사이트들도 있지만 기존의 서비스의 경우에는 판매자들이 중심이었습니다. 기업들이 모델의 착샷을 올리고 이를 판매하는 것이었습니다. 진스는 이와 달리 모든 사용자들이 자신의 착샷을 올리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진스의 기술을 설명하겠습니다. Backend, 앱과의 연동을 위해 REST 규약에 맞게 설계되었습니다. Server side template으로 JSP를 채택하였으며 framework로는 Spring Boot, build tool로는 Gradle을 사용했습니다. DB는 MySQL, SQL Mapper로 Mybatis framework를 사용하였습니다.
Frontend, JSP template 상에서 HTML과 SASS를 활용하였습니다. 비동기 통신과 동적인 페이지를 위해 JavaScript 및 jQuery를 사용하였으며 파일 업로드 라이브러리로 PilePond를 사용했습니다. 개발 툴로는 VS Code를 활용했습니다. 안드로이드는 Kotlin으로 만들었으며 디자인 패턴인 MVP를 적용시켰습니다. 라이브러리는 이미지 캐시 라이브러리인 Glide, HTTP 통신 라이브러리인 Retrofit, 이미지 crop 라이브러리 imgcrop을 사용했습니다. 진스에는 이렇게 참조할 만한 많은 코디들이 있습니다. 본격적인 활용을 위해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의 경우에는 정규식을 통해 올바른 값만 입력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잘못된 값이 입력되면 이런 식으로 경고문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댓글을 작성할 수도 대댓글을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글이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올리고 싶은 코디가 있다면 글 작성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글 수정을 통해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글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글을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있던 글이 게시글을 삭제하면 삭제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색은 다양한 옵션을 이용하여 원하는 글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추천 기능이 있습니다. Python 웹 framework Flask로 만들어졌으며 진스의 유저 데이터를 분석하여 해당 유저와 가장 비슷한 선호도를 가진 유저들의 작성글을 추천해줍니다. 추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글들을 추천해줍니다.
이번에는 진스 앱에서의 글쓰기를 해보겠습니다. 앱의 특성상 사진 촬영이나 앨범의 이미지를 가져와 바로 글 작성과 글 수정이 가능합니다. 글쓰기 메뉴는 custom 팝업 메뉴를 만들어 적용을 했습니다. 왼쪽에는 사진 촬영과 오른쪽에는 앨범. 저희는 카메라2 API 사용하여 카메라를 만들었고 해상도를 1:1, 4:3, 12:9까지 지원을 합니다. 여기 각 버튼으로 바꿀 수 있고 전신샷을 위한 12:9, 그리고 SNS에서 이쁘게 나오는 1:1, 마지막으로 디폴트로 4:3 비율입니다. 저희는 전면 카메라도 지원을 하고 왼쪽 버튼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구도가 나오게 되면 중간에 버튼을 눌러 사진 촬영하면 되고 그 화면에 바로 프리뷰가 보이게 되면 중간에 버튼을 누르면 사진이 저장되고 글쓰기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저장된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앨범에서 사진을 선택하는 부분입니다. 일단 여기서 앨범을 선택하신 후 이 앨범에는 핸드폰에 있는 이미지들을 시간순으로 정렬되어 보여주게 됩니다. 여기서는 최대 10개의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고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렸기 때문에 슬라이드가 가능한 모습입니다.
이로써 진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캡스톤을 진행하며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팀원들과 교수님의 도움이 있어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